여러분, 드디어 여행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여행하면 엄청 설레잖아요. 여행 갔을 때 영어 한마디 잘하고 싶어서 제 왕초보 스피킹 강의를 들으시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공항에만 가도 기분 엄청 좋아지잖아요. 근데 여행 갔을 때 설레기도 하지만 한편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어떤 분의 사연을 들었는데요. 이분이 사십 대 주부신데 이번에 가족들하고 동남아 여행을 다녀오셨다고 하더라고요. 해외 공항에 도착해서 유심을 사야 되는데 유심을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어떤 종류가 있나요? 뭐 현금만 되나요? 카드도 받나요? 이런 영어가 아예 나오질 않아서 와, 나 영어 나름 잘 읽고 리스닝도 잘 되고 리딩도 되게 잘하는데 정말 speaking이 안 되더라. 그래서 정말 쇼크 먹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저냥 정말 떠듬떠듬 파파고 같은 통역기 키고 하긴 했는데 머리가 완전 백지 상태였다. 아주 진땀 났다라고 이런 경험을 얘기해 주셨어요. 이렇게 영어 때문에 괜히 긴장하고 소극적인 여행이 아니라 오히려 영어 때문에 여행이 더 재밌어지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영어 왕초보분들을 위한 여행 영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상반기에 영어 스피킹 왕초보를 위한 아웃풋 강의에 너무나 많은 사랑을 주셔서 여러분께 정말 파격적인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강의 단톡방에서 강의를 세 번, 다섯 번 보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뽕 뽑겠다 하시는 분들이 매일 공부해서 이렇게 인증해주고 계세요. 보다 많은 분들이 이 학습법으로 영어 스트레스를 내려놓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여러분들께 선물로 상반기 결산 감사 이벤트를 단 열흘간 진행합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은 일 년에 한두 번 할까 말까 하는 파격적인 프로모션인데요. 여러분 단순한 문장이더라도 자신있고 편하게 스피킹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인은 칠월 칠일까지 단 열흘 동안만 이어지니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여행 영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행 갔을 때 우리가 쓸만한 문장 뼈대나 용어들은, 단어들은 매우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많고 복잡한 영어가 필요가 없어요. 단순하게만 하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당장 빨리빨리 떠오르지 않는 거. 그리고 무슨 말로 시작해야 되지? 진짜 쉬운 문장인데 이 시작이 되지 않아서 머리를 막 쓰시다가 결국엔 그냥 유심 이렇게 그냥 단어로 뱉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행에서 쓸만한 문장들을 쫙 뽑아놨는데 그랬더니 사실 진짜 많이 쓰는 건 몇 개 되지 않더라고요. 그럼 우리의 목표는 뭐냐? 몇 개 되지 않는 패턴과 키워드들을 가지고 툭 치면 툭 나오게 훈련을 시켜 놓으면 됩니다. 연습하지 않고 갑자기 거기 가서 나오지 않아요. 미리미리 그 상황에 대해서 연상을 해보고 아, 내가 이 상황에 이런 말을 해야 되는구나가 버튼 누르면 바로 툭 나올 수 있게 그런 훈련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여행 전에 우리 엄청 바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문장 시작을 조금 빨리 할 수 있도록 기억을 쉽게 하게 도와드릴까 고민을 해서 여러분이 연상해서 문장의 시작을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방법을 연구를 해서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그 연상법을 활용한 첫 번째 뼈대 스탬프 문장 오늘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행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문장이 뭘까요? 아마 뭘 요구하는 거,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해줄 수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 의문문이 제일 많겠죠? 그래서 요청할 때 쓸만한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 바로 can I. 오늘의 표현 can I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표현이죠? 이거 너무 쉬운 표현 아니야? 싶을 수 있는데요. 근데 그 실제 상황이 되면 can I가 이상하게 나오질 않아요. 문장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you seem? 이런 식으로 명사만 나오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남들이 쓸 때는 아, 저 정도 영어는 뭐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야? 싶지만 정작 그 상황이 되면 내 입에서 안 나오는 게 여행 영어 같아요. 그래서 스피킹 왕초보분들을 위해서 정말 기억에 오래 남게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이 방법이 좀 억지스럽긴 한데 기억에 진짜 오래 남아요. Trust me. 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온 가족과 함께 동남아시아로 여행을 가는 중이에요. 인천공항에 가서 지금 탑승 수속 중입니다. 티켓팅을 해주시는 분한테 큰아이가 멀미를 해서 창가 자리로 좀 주세요. 창가 자리로 좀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묻고 있어요. 자, 여러분 부탁할 때 어떤 표현 쓴다고 했어요? 영어로는 can I잖아요. 부탁할 때 이 이미지를 항상 떠올리시는 거예요. 큰아이가 멀미해서 창가 자리로 좀 주세요. 큰아이가 멀미해서 창가 자리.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이거 지금 되게 억지스러운 것 같은데 계속 생각난다니까요. 여러분 요청할 때 뭐라고 한다? 큰아이가 멀미해서 창가 자리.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창가 자리 받다. 창가 자리는 뭐라 그래요? Window seat, window seat. 그래서 can I get a window seat? Can I get a window seat? Can I have a window seat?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동사 너무 많은 거 귀찮으니까 can I get, get으로 할게요. 뭔가 물건을 살 때나 어떤 거 받을 때에는 get이란 동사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알아둘 게 있는데요. 한국어는 상대방 입장에서 해줄 수 있는지 우리가 많이 물어보잖아요. 근데 영어는 내 입장에서 얻을 수 있는지 물어볼 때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표현으로 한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으로 말할 때 그 상황을 같이 떠올리면서 이 시각화해서 크게 영어로 말하시는 거예요. 자, 부탁할 때보다 요청할 때보다 can I, can I, can I 창가 자리, can I 창가 자리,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그래서 이 뼈대 패턴을 응용해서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저 창가 자리 받을 수 있나요? 창가 자리 주실 수 있나요? 뭐라고 한다고요? Can I get a window seat? 빠르지 않아도 돼요. Can I get a window seat? Can I get a window seat? 복도 자리 주실 수 있나요?
저 여러분, 복도 자리는 뭐라 그래요? Aisle, aisle, aisle seat 라고 합니다. 여러분, aisle 할 때 중간에 s는 발음하잖아요. 자, 그러면 부탁할 때 뭐다? Can I, can I 멀미, 그죠? 그래서 can I get an aisle seat? Can I get an aisle seat? 근데 여러분 지금 an 들어갔잖아요. aisle이니까. 근데 사실 관사 같은 거 틀려도 실제 여행 영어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an이 붙네 안 붙네 굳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 시험 보는 거 아니에요. 백 점 맞을 필요 없어. 그러니까 Can I get aisle seat? Can I get aisle seat? 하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여러분 틀릴 거 부끄러워하고 민망해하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틀리는 건 너무나 자연스럽기 때문이에요. 틀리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복도 자리 받을 수 있나요? Can I get an aisle seat? Can I get an aisle seat? 좋아요. 자, 그럼 이거 말고 다른 좌석 받을 수 있나요? 다른 좌석은 뭐라고 하면 될까요? 똑같은 seat이 들어가니까 다른, different. 맞아요. 동사 똑같이 들어가요. 얘기해 볼게요. 다른 좌석 받을 수 있나요? Can I get a different seat? Can I get a different seat? 발음 완벽하지 않아도 좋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Can I get a different seat? 저 앞쪽에 있는 좌석을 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front seat? 이라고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차처럼 앞자리, 뒷자리 이렇게 두 개만 있을 때 보통 front seat이라고 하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도 이해는 할 거예요. 그 평소 커뮤니케이션 할 때는 실제에서는. Can I get front seat 하면 어, 이해는 하겠지만 근데 더 정확한 표현은 뭐라고 하냐면 Can I get a seat in the front? Can I get a seat in the front? 라고 하면 더 정확한 표현은 됩니다. 연습할 땐 정확하게, 실전에선 좀 틀려도 괜찮다. 자, 다시 앞쪽 좌석 좀 주시겠어요? Can I get a seat in the front? Can I get a seat in the front? 한 번 더. Can I get a seat in the front? 좋아요. 여러분 이 can I 표현은 어디서든 요청할 때 언제나 쓸 수 있어요. 우리 또 쇼핑할 때 영어 많이 쓰겠죠? 자, 쇼핑할 때 이거 다른 색깔 좀 볼 수 있을까요? 뭐라 그러면 돼요? 자, 정확한 표현은 Can I see this in different colors? Can I see this in different colors? 라고 하면 되는데 틀려도 좋으니까 이렇게 외우셔도 좋아요. Can I see different colors? 이렇게 물건 들고 Can I see different colors? 하면 커뮤니케이션 됩니다. 자, 여러분 요청할 때 아, 우리 큰아이가 멀미해서 window seat 주세요. 뭐라고 한다고요? Can I get a window seat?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get a window seat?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제 여름과 가을 돼서 여행 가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도움 되시라고 여행 영어 커리큘럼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계속 여행 관련된 컨텐츠 올려드릴 거니까요. 스피킹 왕초보시라면 단순한 문장이라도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훈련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여행 영어 커리큘럼도 기대해 주세요. 곧 여행 가시는 분들은요, 여행에서 반드시 필요한 영어 표현 백 개 제가 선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아래 하이빅쌤 단톡방으로 들어와 계시면 여행에서 반드시 필요한 백 문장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해외로 여행 계획하고 계시는 왕초보분들 꼭 들어오세요.